이번 시간에는 당뇨 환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바로 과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의사 이혜민입니다. 당뇨 환자분들이 당뇨병 진단을 받으면 가장 마음껏 먹고 싶어하는 음식 중 하나가 바로 과일이죠. 과일을 얼마나 먹어도 되는지, 그리고 어떠한 과일을 먹어도 되는지 항상 물어보시는데요. 과일을 먹으면 혈당이 오르고 혈당이 올라서 당뇨가 심해진다는 생각 때문인 것 같습니다. 과연 과일이 당뇨에 안 좋을까요? 과일을 만약에 먹어도 된다고 하면 어떠한 과일을 얼마나 먹어도 될까요? 많이들 궁금하시죠? 이번 시간에는 당뇨 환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바로 과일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과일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감자와 고구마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감자는 지아이와 지엘지수 둘 다 높다고 하고요. 고구마는 지아이 지수는 낮은데 지엘지수가 높다고 합니다. 지아이 지수는 당 지수라고 하는데 각 음식이 혈당을 올리는 속도를 수치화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아이 지수가 높은 음식을 먹으면 혈당을 빠르게 상승시켜서 당뇨를 유발하거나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과일 중에는 멜론이나 수박, 파인애플 등이 있고요. 문제는 지아이 지수는 같은 무게의 경우를 기준으로 계산한다는 점입니다. 예를 들면 한 번에 먹는 포도의 양과 수박의 양은 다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각 식품마다 한 번에 섭취하는 양이 다릅니다. 따라서 지아이 지수만으로 식품을 평가하는 것은 한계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든 또 다른 지수가 지엘지수인데요. 지엘지수는 지아이 지수에서 좀 더 나아가 내가 먹는 음식의 양까지 고려해서 계산한 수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본격적으로 과일 이야기를 해볼까요? 과일을 고민할 때도 지아이 지수보다는 지엘지수를 중심으로 고려하는 게 좋겠습니다. 더 구체적인 정보를 담고 있기 때문인데요. 예를 들면 수박의 경우 지아이 지수는 칠십이로 높지만 수박 자체가 대부분 물로 되어 있어서 지엘지수는 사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따라서 수박을 먹어도 무관한 것입니다. 이처럼 대부분의 과일은 지엘지수가 십 이하라고 하는데요. 지엘지수가 낮은 순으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딸기는 일, 그 다음에 체리가 일 점 육오, 자몽이 이 점 오, 복숭아가 삼, 파인애플이 오, 오렌지가 육, 사과가 육, 키위가 칠, 자두가 십입니다. 물론 자료에 따라서 약간씩의 오차는 있지만 과일은 지아이 지수가 높을 뿐 지엘지수가 낮기 때문에 과다 섭취만 하지 않는다면 혈당을 크게 올리지 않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과일은 크게 제한할 필요가 없는 것이죠.
과일을 먹어도 괜찮다고 이야기했다고 해서 과일을 과다하게 먹으실 분은 없으시죠? 과일로 끼니를 대신한다거나 배가 터지도록 먹는 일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뭐든지 과한 것은 좋지 않습니다. 아리랑 당뇨스쿨에서 제안하는 과일을 먹는 방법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제철 과일을 먹자인데요. 신토불이라고 하죠. 우리 땅에서 자란 음식이 몸에 좋은 것처럼 제철, 제때에 자란 음식, 과일은 몸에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생과일 그 자체 그대로 먹는 것인데요. 말리거나 또는 과일을 갈아서 주스로 먹으면 혈당을 더욱 빠르게 올리기 때문에 생과일 그 자체 그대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과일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였습니다. 당뇨 환자 여러분, 도움이 많이 되셨나요? 아리랑 당뇨스쿨 채널에서는 당뇨 환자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동영상을 계속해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아리랑 당뇨스쿨 채널 구독하기를 눌러주셔서 더 많은 정보 얻으시고요. 다음 영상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 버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